안녕하세요. 두 번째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이건 제가 벙커 침대를 처음 할 때 받았었던 도마예요.
안녕하세요.
선물로 받았었던 도마인데 너무나 예쁘죠? 초콜릿 이 문양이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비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너무나도 좋은, 아주 좋은 선물이죠. 자, 오늘은 소고기 안심을 사왔어요. 너무나도 배고팠는데 이게 정말 싸게 나왔더라고요. 보통 이 정도 금액이면 3만원이 넘는데 오늘은 한 2만원대에 이 많은 안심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주인 아저씨는 한 7만원 정도 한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한 5만원 정도 되지만 우리는 25,000원에 이 금액에 사왔습니다. 저희 이 안심에 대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유튜브에서 백종원 소고기 맛있게 굽는 방법을 배웠어요. 여러분들도 보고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우선 이 소고기에다가 먼저 이렇게 소금이 잘 안 가, 소금 뚜껑을 <laughs> 안 열었는데. <laughs> 자, 보시죠. 백종원이 얘기했는데 정말 듬뿍 하라고 했어요. 왜냐면 이게 삼투압 현상이 있대요. 삼투압 현상이 있어갖고 이쪽으로 육즙이 흘러나오려고 하는 거를 이 소금이 막아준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소금이 많이 있으면, 소금이 이렇게 많이 묻어 있으면은 여기 고기에 육즙들이 이렇게 같이 들어와서 맛을 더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조금 더 소금을 일단 여러분들이 잘 조절하시고 저희야 어차피 그냥 가정으로서 먹는 거니까 <laughs> 일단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정도만 참고를 하시고, 이게 제가 전문 요리사가 아니고 이렇게 그냥 초보 요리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잘 못합니다. 근데
그건 뭔가요?
이건 후추예요.
후추예요?
네, 이건 후추를 이렇게 해서 예쁘게,
음, 예쁘네요.
네, <laughs> 예쁘게 이렇게, 예, 예쁘게 하고, 자, 이렇게 뒤집어서 또 한번 이렇게 하고 다시,
예쁘다고 하니까. 네, 예쁘어요. 네. 소금도 뒤집어서 뿌렸나요?
네,
아, 그랬나요? 아이고, 막 엉망이군요.
네.
<laughs>
이 뚜껑이 잘 안 닫히는데.
네, 그렇죠.
네, 네.
전문 요리가들은 이런 말을 하지 않는데.
예, 원래 이런 장인들은 도구를 탓하지 않죠.
네, 그렇죠. 아, 왕건이들이 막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왕건 이렇게 치우면 돼요.
네, 이건, 네, 그래요.
이렇게 치우고, 예, 얘에 대해서 일단 이렇게 놓고,
네, 그렇군요. 네. 네, 네. 뭘 찾으시나요?
그릇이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아무 그릇이라도 여기다가 일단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고 나름대로 이렇게 놔요.
네, 그렇군요.
이렇게 놓고 얘를 다 먹을까요? 아니면 요만큼 남았는데 얘를 다 먹을 수 있을까요?
다 못 먹을 것 같았습니다.
다 못 먹겠죠? 그러면 이것만 일단 먹을게요.
네. 네.
일단 먹고.
<laughs> 또 다시 거기다 놓습니까?
네.
여기다 놨다가 다시 거기다 놓습니까?
예, 그럼요. 이게 원래 인생은 이렇게 계속 변화가 무쌍해요.
아하, 네. 네, 그렇군요.
자, 제가 오늘 본 것 중에서 제일 좀 주의 깊게 본 거는 백종원이 여기에 올리브유를 듬뿍 이렇게 바르는 걸 봤거든요.
네. 네.
왜 이렇게 많이 바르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충분히
표면을 코팅해 주는 게 아닐까요?
그럴까요? 일단 여기다가 충분히 올리브유를 바르겠습니다.
네. 아, 거기다 바릅니까?
예, 이렇게 먼저 이렇게.
저 비닐에다 넣다가 한 것 같았는데.
예, 그거는 나중에 하면 되죠.
아, 그렇습니까?
순서야 뭐. 이렇게 먼저 놓고,
그냥 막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일단 기름을 이렇게.
그건 무슨 기름입니까?
여기는 지금 얘가, 예, 올리비에 포도씨유인데,
포도주인가요? 네.
백종원은 자기가 할 때 그 올리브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해서 재워놓는다고 얘기했는데, 이야기할 때 이렇게 잘 반죽을 하게 되면은 육즙들이 이렇게 계속 살아있고, 그리고 굉장히 이 안에 흡수가 되어서 맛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잘, 예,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부드러워질 것 같긴 하네요. 네. 맛있겠죠?
예, 그럼요. 우리가 먹는 것 중에 맛없는 게 있었나요?
없었어요.
어제는 제가 너무나도 들떴지만 오늘은 좀 진지하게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은 너무나도 차분한 것 같아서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네, 좀 차분하시네요. 네. 네, 그렇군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잘 주물주물해서, 예, 이렇게
네.
고기가 다 으깨지는 거 아닌가요?
예, 너무 힘을 주면 안 될 것 같네요. 제 아내가 제 성격을 이게 잘 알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아내 말을 잘 들으면서 하면 요리도 잘 될 수 있어요.
네.
우선
네.
프라이팬은 준비를 할 때 불이 아주 잘 올라올 수 있는, 예, 금방 이렇게 화력을 받아서 바로 이렇게 여기에 열이 전달될 수 있는 그런 후라이팬으로 해야지 고기가, 예, 좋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리고 소고기 같은 경우는 보통 돼지고기처럼 많이 익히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내가 익혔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바로 먹는 게 좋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뭐 보통 이게 웰던 해서 뭐 피가 있는 채로 먹는 사람도 있고 미디움으로 먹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이것을 완전히 다 웰던이 아니죠?
그렇군요.
예, 잘못 말했네요. <laughs> 예.
레, 레어, 레, 레어, 레일, 레어, 레어, 레어.
레어?
<laughs> 우리 거의 안 먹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예, 네. 어쨌든 웰던을 하게 되면은 피가 있는 게 아니라 가장 많이 익은 상태예요.
많이 익힌 거겠죠?
예. 그래서 일단
고기, 네, 후라이팬에 달궈졌나요?
후라이팬이 안 달아, 거의 빨리 다르니까 금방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까?
네.
네.
후라이팬이 생각보다 작네요.
후라이팬이요?
네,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다 잘 들어와 있어요.
잘 들어갔나요?
그래서 네.
딱 맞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색깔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좋죠. 예, 송골님 너무 예쁘죠? 맛있게 먹겠죠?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먹을 때는 항상 맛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일단 그냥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양파는 언제 먹나요? 아, 기름을 그냥 남은 걸 다 위에 쏟는군요.
예, 그냥 귀찮잖아요?
아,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laughs> 자,
아, 다시 돌아갔습니다. 왜 그쪽으로 가시죠?
<laughs> 자.
이 카메라를 지금 내 지금 카메라를 좀 돌려야 됩니까? <laughs>
<laughs> 지금 보면은 금방금방 얘는 익어요.
네, 그렇군요.
보이시죠?
네네, 보이네요.
여기 보면은 정말 이렇게 보이고 금방 익기 때문에, 예,
네. 아, 그러네요. 금방 익었네요. 네. 근데 좀 많이, 좀 불이 없는 것 같은데요, 느낌적으로.
불이 지금 엄청나요.
그래요.
예, 깜짝 놀랍니다.
<laughs> 엄청나군요.
예, 놀래요 지금. 저도 깜짝 놀라고 있어요 지금.
양파를 언제 넣나요?
양파는 얘를 일단 잘라서 그 위에다가 이렇게 올릴 거예요.
아하, 그렇군요.
네.
역시 전문 요리가 같네요.
전문이지는 않지만, 예, 나름대로 우리 집에서 먹을 수 있는 정도는, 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동안 노하우가 쌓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이 지금 보게 되면은
네.
소고기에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다가 소금을 뿌리고 그 다음에 예, 후춧가루 뿌리고, 그쵸, 기억해요?
네. 후춧가루 뿌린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비닐에다가 이렇게 올리브유를 뿌려서, 예, 올리브유 뿌려서 그 비닐에다가 넣고 손으로 반죽을 했죠.
네. 그렇죠. 올리브유를 뿌려서 조물조물.
예, 주물럭주물럭 했어요.
네. 네.
잘 보세요. 너무나도 너무나도 예쁘네.
소리가 나는데요?
냄새도 좋고.
오, 소리가 나고 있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지글지글하네요.
그쵸?
네.
와, 냄새도 너무 좋아요.
그렇군요.
네. 거기 냄새 안 나나요?
냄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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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냄새가 나야죠.
네네, 냄새 나는 것 같아요.
와, 지글지글하는 게 진짜 맛있겠다.
네, 그렇군요.
네. 이게 후라이팬을 예전에 때는 진짜 잘 다루지 않았는데, 얘가 지금 하이 뭐였죠?
네네. 네. 하이라이트?
예, 하이라이트죠. 우리 예전에 그 인버터하고 또 하이라이트는 서서히 서서히 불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서서히 식는 그런 인버터의 종류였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인버터에 맞는 프라이팬을 쓰게 되면 이렇게 빨리 빨리 이렇게 열이 올라오고, 예, 또 빨리 이렇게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가 화력이 있는 그런 전자레인지라든지 예, 버너라든지 이런 데 가스레인지에서 이렇게 사용을 주로 했지만 이제는 이렇게 바로 해서 먹어도 될 정도로 화력이 세다는 거 볼 수 있어요. 그쵸?
네.
네, 벌써 이게 저희 9단계 있잖아요. 그쵸?
네.
네, 이게 거의 다 익었어요.
거의 다 익은 것 같으네요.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요?
이게 이제 조금만 있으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네네. 피가 다 없어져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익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너무 바싹 익은 것 같은데
네네. 저는 조금만 더 익혀주세요.
어떨까요?
네.
네. 그러면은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만 해서 먹으면 안 될까요?
<laughs> 저는 조금만 더 익혀주세요.
저는 일단 청정주로 놓고, 그러면은 좀 너무 바싹 익으면은 고기가 부드러움이 없잖아요.
네. 그러면 끄고 끈 다음에 살살 익으면 어떨까요?
네. 아, 그럴까요?
잔열로 익어도 괜찮지 않을까요?
잔열이라는 전문 용어를 썼으니까.
<laughs>
<laughs> 전문 용어를 썼으니까 제가 한번 해주는 거예요.
네, 감사해요.
네,
이제 그만하고 먹을까요?
이렇게 해서, 예, 이제 여기다가 이제 양파를
네. 아, 거기 위에다 얹나요?
이렇게 그냥 막 던지죠.
그냥 위에다 얹습니까? 던져요?
네.
아, 그렇군요.
일단 양파를 나름대로 이렇게 던져서,
네.
오늘은 나영양이 해준 게 아니라 제가 거의, 예, 양파를 처음 썰었는데도 생각보다 잘 썰죠.
네. 그렇죠. 우지 씨가 썰었어요. 처음으로 양파를 썰어봤어요. 네, 잘 쓴 것 같습니다.
이야, 처음 깜짝 놀랍니다, 저도.
가위 좀 주시겠습니까? 아, 그 가위도 제가 가져와야 되나요?
사라졌어요, 우지 씨가.
네.
다시 들어왔습니다.
네. 제가 거의 칼을 잘 만지지 못하기 때문에 가위를 많이 씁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예, 가위를 잘 애용을 하는데, 네, 이렇게 잘라서 우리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일단 나영양은 이거 주면은 또 기도를 하느라고 못 먹을 수 있으니까 제가 <laughs>
네. <laughs>
잠깐 기도를 했습니다. 제가 기도를 하고 네.
기도하셨나요? 오. 맛있나요? 제가 그럼 빨리 끄고 먹을까요? 덜 익었나요? <laughs> 무슨 의미인가요?
생각보다 짭니다.
짜군요.
예. 이제 그냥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밥하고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밥이 있습니다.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반찬으로 먹는 거니까. 야, 그럼 이제 먹을까요? 먹고 싶은데, 배고픈데.
네, 이제 그만, 예, 그만 끌까요?
끌까요? 자, 그럼 마무리 인사 해주세요.
자, 네. 오늘도 즐거운 요리 엉망이지만 우리끼리 먹는 거니까 <laughs> 여러분들은 일단은 방법에 충실해서만 하게 되면은 맛있는 고기를 먹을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이렇게. 네. 네.
예. 근데 백종원이 얘기했는데 소금을 듬뿍 넣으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넣으면 짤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 포도씨유 또 이게 좀 짭짤한가? <laughs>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단 약간 짭짤하네요. 예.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laughs> 요리 여러분들에게도 즐거움이 되었으면 좋았겠네요. 코로나 잘 극복되고 집에서도 맛있는 요리해서 건강한 하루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고래등 다음에 뵐게요.
사랑해요.